안녕하세요. 자본주의 사회에서 소비 욕심을 줄이면 많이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하지만, 하지만 덜 쓰고 적게 쓰고 나름 자기만의 만족, 자기만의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, 뭐 실제로는 이천이십이 년 뭐 십이월부터죠. 도시락을 싸서 출퇴근을 합니다. 뭐 아주 가끔 뭐 사먹는 경우도 있는데요. 도시락을 싸서 다니니까 많은 모습들이 좀 바뀌었습니다. 뭐 첫째로 이제 조그마한 이제 가방을 이제 들고 이제 출퇴근을 하는 거죠. 그 가방에 도시락이 있고요. 뭐 책도 하나 넣어 갑니다. 출퇴근하는 길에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책을 이십, 삼십 페이지든 뭐 사십, 오십 페이지든 읽습니다. 뭐 나름 이렇게 그러한 생활들이 저한테는 만족스럽습니다. 점심 식사를 하러 어느 곳에 가서 뭘 먹을지 고민하지 않는 작지만 아주 작은 고민들이 사라진 거죠. 뭐 물론 도시락을 싸면 조금 번거롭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합니다. 근데 뭐 크진 않지만 또 적다고도 할 수 없는 금액들이 절약이 됩니다. 뭐 마음이 좀 차분해지기도 하죠. 게다가 뭐 출퇴근하는 버스 비용, 지하철 요금은 깎을 수는 없지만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. 그 지하철, 버스, 등교시간, 하교시간 동료들과 얘기하기도 하고 뭐 책을 읽기도 하고 하면서 많은 것들을 이제 느끼는 거죠. 세상 살아가는 흘러가는 모습들도 파악하기도 하고요. 이래저래 여러 가지들을 느낍니다. 뭐 아예 지출을 안 할 수는 없지만 당근마켓을 가끔씩 보거든요. 뭐 괜찮은 물건들이 있나 없나 이런 것들을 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본다. 그냥 영화를 보면 만 오천 원, 만 육천 원인데 당근마켓 이런 데서 티켓을 구매하면 구천 원, 만 원이면 삽니다. 그렇게 해서 소비를 하는 거죠. 구질구질하다라고 누군가는 얘기할 수 있는데 저렇게 지내니까 나름 좀 비용이 절감이 되더라고요. 뭐 괜찮은 행동들 같습니다. 필요하다면 뭐 중고 의류가 됐건 아니면 중고 서적을 사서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리사이클링이라 그러잖아요. 재활용이잖아요. 그러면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자원 낭비를 좀 줄이는데도 기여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죠. 뭐 저는 그러지 못하고 있지만 만약에, 만약에 자전거를 타거나 아니면 출퇴근 교통비를 좀 아낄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뭐 또 다른 나름의 방법도 있는 것 같습니다.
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죠. 저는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좀 이렇게 달리는 걸 좀 이렇게 생활을 하려고 애를 쓰거든요. 출근할 때 혹은 퇴근할 때 달려서 집까지 가볼까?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. 뭐 달려서 집까지 가면 그래 뭐 한 사십 분 오십 분 걸릴 수 있겠다. 근데 따로 시간을 마련해 가지고 달리기도 하는데 그래 뭐 출근할 때든 퇴근할 때든, 출근할 때는 뭐 사무실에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땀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있기가 좀 뭐하니까 퇴근할 때 그래 볼까? 이런 시도도 괜찮은 것 같더라는 겁니다. 뭐 달리면은 뭐가 덤으로 따라오겠습니까? 교통비 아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건강이 저한테 덤으로 따라오겠죠. 어쩌면 덤이라고 생각한 건강이 훨씬 더 저한테 이로운 거니까 돈을 몇만 원 아낀 것보다 더 큰 효과가 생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뜻밖의 마주한 이제 작은 즐거움들이 있던 거라는 거죠. 이런저런 생각들을 합니다. 주말이면 도서관에 가서 읽고 싶은 책들을 빌려오고 그 책들을 또 읽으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죠. 어떻게 사는 게 좋을까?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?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느끼는 건, 아, 욕심을 최대한 억눌러야겠다. 짓눌러야겠다. 완전 없어지진 않지만 욕심이 나를 잡아삼키는 것들을 좀 항상 경계해야겠다. 그리고 조심도 조심해야겠다. 함부로 도장 찍지 말고 함부로 뭔가 결정하지 말아야겠다 생각도 듭니다. 왜겠습니까? 그래야지만이 삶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아무도 아무도 나에게 아무런 사심 없이 뭔가를 주는 일은 없다. 이걸 명심해야 되겠습니다. 조심도 조심해야 되는 거죠. 아무에게나 호의를 베푸는 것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위험한 사람, 나에게 언제 어떤 식으로든 위협이 될 수 있는, 나를 비방하거나 나를 괴롭힐 수 있는 사람들이 사방에 차고 넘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적당한 거리를 둬야 되고 함부로 속내를 털어놓는 것도 경계해야 될 일 같습니다. 세상에 살아가면서 제일 무서운 게 뭐다? 사람이다. 사람을 잘못 믿고 사람하고 잘못 엮이면 그로 인해서 겪는 충격이 상상을 초월한다라는 겁니다. 뭐 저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랜 지인에게 큰 일을 겪어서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또 나름 또 헤쳐나가고 있는 중이고요. 뭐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서 뭐 한 일 년 반 정도를 한 것 같습니다. 일 년 반 정도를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찮게 하게 됐고, 그냥 제가 관종이고 구질구질하게 개소리하는 걸 좋아하는 놈이라는 것도 알게 된 것 같기도 하고요. 뭐 적지만 적지만 광고 수익이 들어오는 것도 신기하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고맙습니다.
뭐 이걸로 뭐 용돈벌이가 되고 아예 택도 없습니다. 뭐 말도 안 되는 소, 소금액인 건 맞지만 그래도 감사한 거죠. 고맙다라는 거죠. 이 영상을 찍으려고 나름 언론 기사도 찾아보고 책도 읽고 또 기사도 찾아보는 게 저한테는 작은 즐거움입니다. 뭐 누가 이거 한다고 저한테 상을 주는 것도 아니고 안 한다고 혼을 내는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살아갑니다. 참 신기한 거죠. 유튜브라고 한 채널이 저한테 이런 기회를 준 것 같습니다. 많은 생각도 하고 많은 고민도 하고 아직도 목소리가 이상하고 억양이 엉망이지만 아예 좀 고쳐야 되는데 스스로 계속 그런 의식들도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. 발음이 부정확하고 억양이 이상하고 말도 조급하게 하는 이 제 모습을 보면서 반성도 하게 해준 게 유튜브 채널입니다. 고마운 일이죠. 앞으로 살아가면서 큰 이변이 없는 한 유튜브 영상은 계속 찍어서 계속 올리고 싶습니다. 비록 구독자가 적고 조회수가 적고 광고 수익이 아주 적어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제가 제 자신에게 혹은 다른 분들한테 하고 싶은 거죠. 왜? 왜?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나름의 즐거움이고 감사함이고 행복이 될 수도 있겠더라는 겁니다. 어떨 때 보면 제가 답답한 스트레스를 풀려고 이런 영상을 찍어서 말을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. 말을 하면 할수록 말이 아주 조금이지만 조금은 나아지는 것 같다는 생각도 해보고요. 이래저래 내가 부족하고 내가 모자라고 내가 어리석다라는 걸 더 잘 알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무지출, 그러니까 절약하고 아끼는 모습이 이렇게 알려주는, 제게 이렇게 주는 또 다른 고마움들도 있더라는 겁니다. 뭐 쇼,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고 이런 것들도 좋겠지만 그러지 않고서도 감사하고 행복하게 사는 길이 있더라라는 얘기가 하고 싶었습니다. 소비를 안 한 무지